중국의 첫 초대형 크루즈선 아도라 매직시티가 내년 한국과 일본을 향해 출항합니다. 건조계획 발표 이후 약 칠 년간 중국 내에선 조선산업의 새로운 전기가 열린다는 기대감이 고조됐는데요. 그러나 막상 출항을 앞두고 낮은 기술 자립도와 눈덩이처럼 쌓이고 있는 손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십이일 중국 매체들에 따르면 아도라 매직시티는 내년 일월 일일 모항인 상하이항을 출항해 첫 항해에 나섭니다. 코스는 한국과 일본인데요. 이를 통해 중국은 유럽과 일본에 이어 대형 크루즈선 건조에 성공한 세 번째 주자가 됩니다. 아도라 매직시티는 길이 삼백이십삼 점 육 미터, 총 톤수 십삼만 오천오백 톤입니다. 이천 개가 넘는 객실에 승객 오천이백사십육 명을 포함해 최대 육천오백 명을 태울 수 있습니다. CSSC 계열 CSSC 크루즈와 상하이 와이가오차오가 공동 설계하고 선주했습니다. 크루즈선은 초대형 선박과 최고급 호텔, 엔터테인먼트 등이 결합된 종합 예술 작품입니다. 설계 건조 기간이 길고 선주사의 주문 변경도 숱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핵심 노하우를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크루즈 건조 핵심 기술은 백오십 년 이상 유럽 조선소들이 독점해왔습니다. 이탈리아 핀칸티에리와 독일 메이어 베르프트, 프랑스 아틀란티크 등이 전 세계 크루즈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해왔습니다. 씨에스에스씨는 이천십팔 년 세계 최대 크루즈 운영사인 카니발과 육십 대 사십 지분 비율로 합작사 CSSC 카니발을 설립했습니다. 카니발은 중국에서 크루즈 사업을 오래 진행해왔으며 중국 조선업에 대한 이해도도 높습니다. 또 카니발을 통해 이탈리아 핀칸티에리까지 파트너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원천 기술이 없는 상태에서 추진한 합작들이 오히려 독이 되는 분위기인데요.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은 아도라 매직시티의 핵심 기술 국산화율은 매우 낮은 수준이며 심지어 국내 첫 대형 항공기 프로젝트에 비해서도 국산화율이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아도라 매직시티의 핵심 장비는 한국과 미국, 일본을 포함한 전 세계 열일곱 개국 업체가 공급했습니다. 중국산이라 하기엔 민망한 다국적 선박이죠. 중국 내에서 집계한 아도라 매직시티 핵심 기술 중국 자급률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 기술과 자재 공급을 모두 외국에 의존하다 보니 수익을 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CSSC 공시에 따르면 와이가오차오는 아도라 매직시티 건조 과정에서 지금까지 이십팔억 위안의 손실을 냈습니다. 씨에스에스씨는 이미 손해가 날 줄 알고 지난해 약 사십억 위안 손실 충당금을 설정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 건조 중인 이 호선 쪽에선 손실이 더 커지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